이렇게 협동조합은 개인 혼자서는 하기 어려운 다양한 산업활동을 뜻이 맞는 여러 사람들이 모여 조합을 만들고 다양한 물건과 용역을 공동으로 구매하고 생산, 판매, 제공해서 조합원들의 권익을 향상하고 지역사회에 공헌하고자 하는 사업 조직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협동조합 기본법이 시행되면서 보다 쉽게 협동조합을 설립하고 운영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협동조합은 크게 일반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둘이 어떻게 다른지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일반 협동조합은 보시는 바와 같이 영리법인입니다. 시도지사 신고를 통해서 설립이 가능하고 사업 분야에 제한이 없으며 배당이 가능하고 협동조합 청산 시 정관에 따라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이에 반해 사회적 협동조합은 지역 주민들의 권익, 복리 증진과 취약계층에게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거나 일자리를 제공하는 비영리 법인입니다. 설립 시 주사업소관 중앙행정기관의 장에게 인가를 받아야 하며 사업 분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공익사업으로 수행해야 하는 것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경영공시는 의무사항이고요. 배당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청산 시 비영리법인 또는 국고 등의 그 잔여재산이 귀속됩니다. 사회적 협동조합은 협동조합의 한 형태로서 일반 협동조합과 동일하게 조합원 전체가 소유하는 경제활동 조직으로 조합원 공동의 목적을 위한 조직입니다. 조합원은 출자 규모와 관계없이 일 인 일 표라는 동등한 의결권과 투표권을 갖고 있으며 조합원 일 인의 출자금을 전체 출자금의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제한하는 등 민주적인 의사결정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조합원 및 직원에 대한 교육, 협동조합 간의 협력, 홍보 및 지역사회를 위한 사업 역시 모두 협동조합이 반드시 필수 사업으로 지정하고 수행해야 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사회적 협동조합의 가장 큰 특징은 주 사업으로 공익사업을 사십 퍼센트 이상 수행해야 한다는 점인데요. 이 주사업은 크게 다섯 가지 유형으로 구분되며 사회적 협동조합을 설립하고 인가를 신청할 시에는 조직의 성격과 목표, 사업 형태에 따라 반드시 다섯 가지 유형 중에서 하나 이상을 선택해야 합니다. 다섯 가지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형별 판단 기준과 주요 사례는 가이드북 오십칠 페이지부터 나와 있는 내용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어떠세요? 잘 이해가 되셨나요? 일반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의 차이점과 그 특징을 잘 이해하셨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의 설립 절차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